남북이 갈라진 지 칠십 년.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북한 지도자가 남쪽 땅을 밟은 역사적인 순간. 성도들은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장밋빛 미래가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온 것만 같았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칠십 년 전인 천구백사십팔 년, 남한과 북한에는 각각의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민족 최대의 비극, 육이오 전쟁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이후로도 우리는 수도 없이 서로를 견제하고 미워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증오와 반목의 역사를 평화의 역사로 바꾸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 성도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간절히 기도하는 동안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평양 대부흥 백 주년 기념대회에서 고 옥한흠 목사의 회개 기도는 현재 삶에 만족하며 안일했던 우리에게 큰 경종을 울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겉모양은 요란하지만 내면은 죄악이 쌓여있는 이 한국교회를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되 통회하고 자복하는 영을 부어주셔서 이 한국교회를 깨끗하게 해주옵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옥한흠 목사의 고백으로 시작된 회개운동은 쥬빌리 코리아의 기도운동을 탄생시켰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이젠 평화와 화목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각각 분단 체제를 시작한 지 올해로 꼭 칠십 년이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올해 한반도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변화들. 우리나라에서 열린 동계올림픽에 북한이 함께하고 역사상 처음으로 남한에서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으며 이제 이 전쟁을 그만 끝내기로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역사적인 평화가 한반도에 정착되려고 하는 순간마다 우리는 위기를 겪어왔습니다. 지금은 갈림길입니다.
위대한 평화의 사례인 독일의 통일 뒤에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작된 월요 모임은 기도하는 이들이 점점 많아져 결국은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는 정치적 통일을 넘어 진정한 영적 통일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와 교계의 연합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한반도에 평화는 정착될 것입니다. 북한 지도자와 미국 대통령이 사상 처음으로 곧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곳곳에 변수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역사의 갈림길, 우리의 기도가 역사를 바꿉니다. 이제는 기도할 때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성경에는 야곱과 에서가 오랜 시간 동안 반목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둘 사이에는 끝없는 시기와 증오, 그리고 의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화해하게 됩니다. 남과 북도 이제는 서로 화목해야 합니다.